자, 나에게 안경을 주렴. 저 도넛이 먹고 싶어요. 해주실 거죠? 어디 볼까? 그러자. 나 준비됐어. 어? 너를 위해 기꺼이 도넛을 만들어주겠어. 일단 도넛 메이커에 빈 곳 없이 반죽을 붓는 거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다 부어줄 거야. 그리고 닫을게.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멋진 무지개 도넛을 만들 거야. 왜냐하면 일반 도넛은 너무 지루하니까. 내 건 가장 알록달록하고 재미있고 맛있을 거야. 난 반드시 이번에 이길 거야. 자, 닫아서 좀 기다려. 너 굉장하구나. 넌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넌 뭐니? 검정색 도넛은 가장 맛있을 거예요. 하지만 충분하지 않아요. 당연히 맛있는 소스도 넣어줘야죠. 자, 싱, 나를 도와줘. 아, 끔찍할 수가. 너무 무섭구나.
Okay.
고마워. 여기 한 그릇 줘. 이제 여기에다가 딸기 소스를 부을 거야. 자, 이걸 사용해야지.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장식할 수 있으니까. 이럴 수가. 이 빨간 액체는 뭐니? 이건 딸기 소스예요. 너 나를 놀라게 하는구나. 너무 웃기네요. 이제 도넛에 맛있는 소스를 뿌릴 거야. 자, 너무 예쁘고 맛있겠다. 너 무서운 것 같은데? 내 멋진 도넛이 이미 완성되었어. 난 펼쳐서 가루를 뿌릴 거야. 아주 고전적이고 맛있는 레시피지. 자, 이제 필요한 거야. 봐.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내 무지개 도넛을 보자. 뭐, 너무 아름답구나. 넌 역시 요리사야. 자, 이제 뭔가 뿌리고 싶어요. 어라, 열리지 않네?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이럴 수가. 어라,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 이렇게 뿌리면 되니까. 먹어보자, 줄리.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매우 흥미롭고 재밌는 도넛이네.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고 아름다운걸. 나 마음에 들어. 이건 뭐지? 너무 간단한걸? 그냥 먹어볼게. 나쁘지 않아. 근데 맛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무지개 도넛이네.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냄새도 무지개스러워. 오, 역시 너무 맛있어.
자, 다 먹었는데 그럼 어떤 걸 고를까? 바로 이거야. 내가 이겼어? 역시. 어떻게 열지? 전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난 이걸 위해 물을 끓이겠어. 가장 빠르게 맛있는 파스타를 만들어줄게. 이제 거의 다 됐어. 그냥 끓이면 돼. 난 어쩌지? 뜨거운 것 같은데. 싱, 여기야. 이제 물이 끓었는지 확인하도록 도와줘. 어? 삶아져 있네. 그럼 괜찮네. 싱, 화상 입은 거 아니지? 자, 뭘 할 생각이니? 자, 전 직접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아니, 밀가루를? 어라? 아추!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가 낫겠다. 밀가루를 판에 올려서 가장 리얼한 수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계란과 소금을 조금 넣고 이제 반죽을 해줘요. 물론 쉽진 않겠지만 아주 맛있을 거예요. 저는 가장 특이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별도의 조각을 만들고 물론 페인트를 추가할 거예요. 이렇게 무지개색의 파스타를 먹는 거예요. 이제 아름다운 라일락 페이스트를 뿌리고 조각을 만들어줄게요. 몇 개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줘서 잘라줘요. 그리고 이걸 강판으로 문질러줘요. 모양을 낼 거거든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옮겨서. 아주 창의적이구나. 똑똑해. 내 파스타는 거의 완성된 것 같아. 아마도 케찹을 좀 뿌려줘야겠지? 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구나. 내 안경. 이게 케첩이지? 자, 조금 더 주자꾸나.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오, 이럴 수가. 온통 케첩 투성이가 됐구나. 정말 이럴 수가. 어라, 재밌네요, 그래도. 조심하렴 좀. 웃지는 말고. 자, 이렇게 난 거의 다 만들었어. 이제 제 차례네요. 이미 다 만들었어요. 접시에 놓고. 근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싱, 이리 와봐. 자, 귀엽게 만들어보자.
잘했어. 자, 갑오징어 먹물이 필요해. 검정색은 결코 해롭지 않으니까. 나는 파스타를 세련되게 만들 거야. 오, 역시 정말 검고 우울하고 예쁜 파스타야. 이제 부족한 것은 빨간색을 좀 더하는 거야. 케첩을 좀 더해주자. 위에 부을게. 예쁘지만 눈으로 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저게 뭐니? 언제나처럼. 굉장하구나. 전 무지개 파스타를 만들었어요. 어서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게 먹어. 만세 만세. 이 이상한 음식은 뭐야? 나 먹어봐야겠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먹고 싶지 않아. 휴, 끔찍해. 이런 건 못 먹어. 자, 이제 이 파스타는 어떨까? 역시 최고야. 오, 이건 굉장히 예뻐 보여. 나에게 꼭 필요한 거야. 역시 맛도 최고야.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이겼어. 해냈어. 자, 또 요리를 하자꾸나. 이번에는 음료를 마시고 싶어요. 맛있고 달콤한 걸로요. 징, 준비됐어? 그래, 그러자. 어라, 떨어질 뻔했어. 이게 뭐니? 살펴보자. 맛있게 해줄게. 제가 시작해도 돼요? 네, 전 아주 예쁘고 새콤한 사탕을 고를 거예요. 이건 아이들을 시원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걸 조금 넣어주고 틀에 넣어요. 알록달록한 기적이 될 거예요. 너무 예쁜데 벌써 끝난 거야? 뭐 괜찮아. 이제 벙어리 장갑으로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됐다. 이제 접시를 식힐 시간이에요. 조금 기다려줘요. 최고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예쁘고 훌륭한 컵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M&Ms를 색깔별로 나눌 거예요. 너무 예쁘죠? 할머니, 이거 좀 보세요. 오, 이럴 수가. 자, 이걸 안에 넣어줘요. 그리고 음료를 뿌려줘요. 그리고 휘핑크림도 얹어줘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장식을 해주면 작은 빨대까지도요. 너무 최고예요. 나는 손녀에게 아주 건강한 샐러리 스무디를 만들어줄 거야. 통째로 갈아버리자.
오, 끔찍해. 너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이제 나의 건강한 샐러리가 만들어졌어. 그리고 예쁠 거야. 비타민도 많겠지? 위에 샐러리 장식과 빨대를 얹어서 너무 예쁘게 되었지? 아니요, 싱, 컵 좀 줘. 난 적절한 컵을 가져다가 딸기 시럽으로 코팅하겠어요. 여기에 이제 뭘 붓지? 자, 스프라이트를 부어보자. 색상을 추가하고 오른쪽 빨대도 저어줄 거예요. 싱, 도와줘.
Okay.
이럴 수가. 또 날 놀라게 했어. Wednesday 좀 쫓아내. 싱, 서둘러. 좋았어. 휘핑크림은 언제나처럼 어울릴 거야. 뇌랑 매우 비슷해 보이지만 임팩트를 주려면 빨간색 시럽을 추가해야겠지? 그리고 눈알 젤리와 거미도. 자, 완벽해. 너무 예쁜걸? 완벽해졌어. 우리 다 만들었어. 너무 예뻐 보여요. 뭐부터 먹어볼까? 나쁘지 않네. 난 좋았어. 이건 뭐지? 샐러리야? 난 이런 건 안 먹을래. 근데 이건 뭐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컵까지 먹을 수 있잖아. 너무 셔. 근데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또 이겼어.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샐러드가 먹고 싶어요. 이런 거요. 그래. 문제없어. 아하, 그러자꾸나. 나는 상추잎을 가져다가 좀 찢어줄게. 오, 이렇게. 뭐? 너 나한테 뭘 원하는 거니? 고맙지만 그런 식으로는 주지 마렴. 자, 초록잎이 필요해. 건강하고 맛도 좋단다. 이렇게. 이제 훌륭한 고기도 넣어줄 거야. 또한 샐러드에 딱 맞는 조각으로 잘라야지. 이제 잘 정리해줘서 이제 다음엔 토마토가 필요하겠어. 완벽한 맛을 위해 치즈를 조금 더 넣어주면 자, 이렇게 강판으로 말이야. 아주 좋았어. 난 준비되었어. 넌? 전 아직 하고 있어요. 이 재미있는 금형을 사용할 거예요. 오이, 무, 후추로 인물을 조각할게요. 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은데요?
이제 꼬치처럼 꽂아줄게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고기도 얹어줄 거예요. 예쁘구나. 이제 넌 뭐니? 너무 예뻐요. 이제 이것도 조금 추가해주고. 난 거의 다 됐어요. 아주 예쁘구나. 어? 난 빨간 피망을 사용할 거예요. 지금 딱 어울리겠죠? 이걸 조금 잘라서 샐러드에 얹어줄 거예요. 오이도 슬라이스로 잘라줘요. 역시 가위가 좋아요. 난 아주 재미있는 얼굴을 만들 거거든요. 우와, 우리도 먹고 싶어. 가능하죠. 예쁜 몬스터를 접시 위에 얹어줄게요. 맛있게 먹으렴. 우와, 엄청 많아요. 우와, 이렇게 예쁠 수가. 한번 먹어볼까? 근데 맛은 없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재밌는 얼굴이네. 이건 검정색이네요. 올리브인가 봐. 싫어. 끔찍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요. 내가 이겼구나. 난 멋진 요리사야.
이제 피비가 내게 뭘 원하는지 보여줄 거야. 난 이미 그림을 끝냈어. 케이크 만들어줘. 모두 준비됐나요? 여러분의 케이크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어요. 먼저 크림을 가져옵시다. 첫 번째 케이크에 크림을 조금 짜고 주걱으로 고르게 펴줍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층으로 덮을 수 있어요. 이제 몰드를 가져옵시다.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케이크에서 하트 모양을 잘라내면 아기 피비가 할머니가 그녀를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할 수 있어요. 케이크 위에 약간의 크림을 짜는 것만 남았고 저는 여기서 가장 큰 사랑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요리도 매우 맛있게 만들 수 있다고 믿어요. 케이크를 크림으로 완전히 덮어야 합니다. 훨씬 나아졌네요. 이제 피비가 가장 좋아하는 킷캣 초콜릿을 케이크 주위에 올려봅시다. 아, 그녀는 그것들을 너무 좋아해요? 저도 참을 수가 없어요. 이봐, 엘리. 이 초콜릿은 너를 위한 게 아니야. 고마워! 이거 먹는 건 마저 먹어도 돼. 그리고 나는 다른 키캣 타일을 가져올게. 나는 키캣 타일을 줄로 나누고 그것들을 원형으로 깔아서 케이크 전체가 키캣으로 둘러지도록 해야 해요. 이제 몰티저스 초콜릿 볼이 필요해요. 그걸 가장자리 주위에 뿌려요. 그리고 이제 M&M 사탕이에요. 정말 예쁘죠? 이걸로 여러 가지 색상의 패턴을 만들 수 있어요. 아름다워요.
아, 오, 와우. 셰프님, 무슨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미 무엇을 할지 알고 있어. 염료가 필요해. 한 방울이면 케이크 전체를 빨갛게 만들 수 있어. 이제 크림을 첫 번째 케이크 위에 짜 넣으세요. 케이크 전체에 크림이 필요합니다. 이제 모든 케이크에 크림을 바르고 맛있는 무지개 케이크를 조립합니다. 이제 칼이 필요합니다. 케이크를 반으로 자르기 위해 사용할 겁니다. 잘라요! 아, 한쪽을 다른 쪽 위에 올립니다. 이제 칼은 필요 없지만 둥근 몰드가 필요해요. 그냥 그렇게 케이크에서 원을 잘라내요. 완벽해요. 이제 평평한 면에 케이크를 놓아요. 오, 무지개 아치가 생겼어요. 아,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세요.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멋진 무지개 패턴이 나오도록 전체 케이크에 색깔 있는 크림을 발라야 합니다. 아, 정말 좋네요. 물론 빨강, 노랑, 초록, 파랑, 그리고 보라색. 아, 그 부드럽고 아름다운 무지개 케이크를 보세요. 이제 구름으로 장식하고 여기 마스틱으로 눈을 추가해봅시다. 오, 보세요. 귀엽지 않나요? 끝났어요. 네, 이제 내 케이크야. 이미 다 조립하고 크림을 다 짰어. 이제 모든 것을 바르기만 하면 돼. 아, 이렇게 멋지죠? 클로슈를 사용하면 훨씬 빨라요. 이제 이 투명한 틀이 필요해요. 그 위에 놓고 분홍색 글레이즈를 모두 넣어야 해요. 아, 정말 대단할 거예요. 이제 sprinkle이 필요해. 아, 여기 있네. 위에 뿌려보자. 이렇게 전체 패키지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가운데 아름다운 공주. 와, 정말 좋아. 너 잘하고 있어, 자기야. 자기야, 어서. 와, 정말 아름다운 케이크들이 많아. 각각 모두 너무 멋져. 아, 이걸로 시작하자. 무지개 귀염둥이 케이크야.
Yeah.
너무 아름다워. 정말 맛있어. 아, 이 케이크에 마음에 들어요. 정말 맛있어요. 더 먹고 싶어요. 아, 정말 식욕을 돋우네요. 아, 내 최고의 꿈속에 있는 걸까요? 정말 맛있어. 멈출 수가 없어. 예, 예. 아, 셰프님, 최고예요. 하지만 여기 케이크가 더 있어요. 봅시다. 이 아름다운 하트 모양의 케이크. 오, 한 조각 먹어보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들이 여기 있네요. M&M도 있고 말테서스도 있어요. 그리고 킷카트는 또 다른 좋아요. 냠, 냠, 냠.
정말 맛있어요. 정말 좋아해요. 더 먹고 싶어요. 하지만 더. 오, 와우. 아, 내가 케이크를 다 먹었어. 세상에. 마지막 조각이 남았어. 좋아. 할머니. 정말 맛있어요. 나도 사랑해, 얘야. 사랑해. 와, 이것은 공주 케이크야? 정말 멋져. 음? 이 모양이 좀 더 높아져야 할 것 같아. 와, 공주 오로라를 위한 아름다운 드레스 케이크야. 아, 이제 케이크 자체를 시도해보자. 글쎄요, 뭐라고 할까요? 이 케이크는 다른 것들만큼 맛있지는 않지만 독창적이에요. 자, 누가 이겼을까요? 물론 할머니죠. 아, 감사합니다. 꿀벌. 너의 나비 넥타이를 고쳐줄게. 오, 피비가 벌써 뭔가를 그렸구나. 그래, 그래, 코코아 마시고 싶어. 준비해줘. 이건 너희 모두에게 식은 죽 먹기일 거야. 요리를 시작하자. 모두에게 행운을 빌어. 코코아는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 우유부터 시작하자. 열어서 냄비에 부어. 그리고 이제 누텔라가 필요해. 오, 내 누텔라는 어디 있지? 엘리, 누텔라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그 병을 줘. 좋아. 내가 어디까지 했더라? 맞아. 누텔라 한 스푼을 우유에 넣고 누텔라가 녹을 때까지 모두 저어줘. 응?
멋져.
완벽해. 아, 정말 식욕을 돋우는 색이네요. 냄새가 끝내줘요. 내 사진이 있는 유리컵에 코코아를 부으면 아기 피비가 할머니보다 나은 사람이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 서빙에는 약간의 오러를 추가해야겠어요. 아, 피비는 오러를 정말 좋아해요. 이게 다예요, 요리사님. 뭐 요리할 거예요?
지금 뭔가 생각이 나네요. 초콜릿바를 녹여서 액체 초콜릿을 만들어야 해요. 이렇게 하면 코코아가 특히 초콜릿 맛이 날 거예요. 이제 방구 모양의 틀을 준비해요. 그 안에 초콜릿을 넣고 완벽하게 펴 바릅니다. 좋아요. 모든 것이 얼기를 기다리고 나서 이제 꺼낼 수 있어요. 아, 완벽해요. 이 초콜릿 폭탄에는 마시멜로와 코코아가 들어있어요. 아기 피비는 제가 그녀를 위해 특별한 것을 준비한 것을 보면 기뻐할 거예요. 우리는 모든 반구를 다른 반구로 닫아 초콜릿 폭탄을 만듭니다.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이제 더 맛있어 보이도록 위에 초콜릿을 짜고 물론 금색 sprinkle도 조금 뿌립니다. 멋져! 아, 너무 아름답고 반짝여요. 이제 모든 초콜릿 폭탄을 쟁반에 올려야 해요. 제가 이미 빨대가 꽂힌 유리잔에 우유를 준비했어요. 이제 끝이에요.
정말 멋져 보여요. 이제 내 차례야. 우유가 필요해. 이런, 왜 이렇게 열기 힘든 거야? 아이고, 아, 안 돼. 우유를 쏟아버렸어. 오, 미안해요, 할머니. 병에 아직 좀 남아있기를 바라요. 그래, 코코아를 만들기에 충분해요. 모든 것을 냄비에 붓고 이제 코코아를 꺼내야 해요. 저는 딸기맛 네스퀵을 좋아해요. 그걸 사용할 거예요. 이제 내 네스퀵을 붓고 이제 모든 것을 섞어요. 와, 정말 아름다운 색이에요. 이제 달콤한 체리맛 젤리가 필요해요. 정말 맛있고 약간 시큼하네요. 체리 젤리를 유리잔에 짜 넣어요. 색색의 sprinkle로 장식해야겠어요. 달콤하고 끈적한 젤에 유리잔을 담그면 더 잘 붙을 거예요. 유리잔을 뿌린 장식에 담가요. 이렇게요. 보세요. 꺼내세요.
오, 와,
작동했어. 이제 코코아를 잔에 부어야 해요. 위에 휘핑크림을 더 짜 넣으세요. 됐어요. 아, 그리고 나는 또한 포키 레인보우 스틱과 많은 M&M 사탕이 필요해. 피비는 그것들을 정말 좋아해. 내 코코아가 준비됐어. 우리 곧 피비에게 코코아를 보여주자. 와, 모든 것이 정말 멋져 보여. 이게 뭐지? 오, 초콜릿 공 안에 뭔가 있어. 공을 유리잔 안에 넣고 이제 위에 우유를 부어. 초콜릿 공이 녹아야 해. 와, 한번 먹어보자. 어디 보자. 세상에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멋져. 멋져.
나는 그것이 훌륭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여긴 뭐야? 와, 멋진 머그잔이네. 확실히 할머니의 코코아야. 맛있는 코코아. 그런데 내 좋아하는 오로도 들어갔어. 오로를 코코아에 담가서 먹어봐. 정말 좋아. 코코아를 더 마시고 싶어.
좋아.
멋져. 할머니, 정말 최고야.
야호!
그리고 이제 여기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오, 봐요. 나는 포키스틱에서 온 것들이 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이제 휘핑크림, M&M도 좀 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이제 코코아를 먹어보죠. 와, 정말 맛있네요. 좋아해요. 사랑해, 언니.
사랑해.
네가 이겼어. 엘리의 언니가 이겼어. 드디어 내가 이겼어. 고마워. 아이씨, 잠시만요. 여기 마무리하고 있어요. 파스타를 먹고 싶어요. 저는 이거 잘해요. 쉽지는 않지만 할 수 있어요. 뭐라고요? 파스타요? 왜요? 시작해봅시다. 스파게티를 끓여야 해요. 스파게티. 굉장히 간단해요. 이 파스타가 필요해요. 맞죠?
좋아요. 해봅시다. 냄비에 넣으세요. 잠깐만요. 뭔가 잘못됐어요. 이 스파게티가 너무 커요. 여기 안 들어가요. 아마 부셔야 할 것 같아요. 더 나아요. 엘리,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조금 기다렸어야죠. 제가 보여줄게요. 스파게티를 물에 넣고 조금 기다리세요. 물이 젖으면 스스로 물속으로 들어갈 거야. 됐어. 이제 꺼내도 돼.
좋아.
준비됐어.
뭐라고? 나는 내 인생에서 공포를 사용하지 않을 거야. 나는 나만의 파스타를 만들 거야. 필요한 건 밀가루랑 계란뿐이야. 밀가루를 부어 미끄럼틀을 만들어 보세요. 두 개의 계란, 약간의 기름, 약간의 소금을 사용해서 완벽한 미끄럼틀을 만드세요. 완벽합니다. 이제 반죽을 반죽합시다. 이렇게요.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에센테. 그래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을 거예요. 훨씬 낫네요. 이제 검은색으로 염색하면 정말 놀라워요. 밀대로 모든 것을 펴서 고르게 만듭니다. 얇은 반죽층이죠. 이제 모든 것을 소스팬에 넣고 끓입니다. 파스타 소스를 추가하고 접시에 바릅니다. 이제 파스타를 꺼냅니다. 아, 정말 아름다워 보이네요. 이제 문어가 필요해요. 어떤 파스타와도 완벽히 어울려요. 우리는 프라이팬에서 요리합니다. 오래 걸리지 않고 그녀가 촉수를 넣을 때까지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주방의 냄새가 환상적입니다. 이제 문어를 접시에 올립니다. 이제 체리 토마토 반쪽을 파스타 소스 위에 펼치세요. 아래 그리고 약간의 microgreen. Voila! Oh my God.
그래서 치즈 파스타를 만들기로 했어요. 저게 뭐지? 아, 나와라. 오, 내 파스타가 냄비 바닥에 붙어서 탔어.
예.
나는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내 스파게티는 필요 없어. 나는 사탕으로 파스타를 만들 거야. 피비가 좋아할 거야. 이 마멀레이드를 자르자. 오, 이건 파스타처럼 보이지만 무지개 색이야. 접시에 예쁘게 담자. 이제 나는 주시 드롭 마멀레이드가 필요해. 이 마멀레이드는 항상 맛있는 신젤과 함께 나와. 정말 맛있어. 맛있고 새콤해. 하지만 난 좋아해. 마말레이드 파스타에 마말레이드를 넣고 각 마말레이드에 신젤을 채웁니다. 준비됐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엘리와 그녀의 사탕들 또 시작이네. 너도 내 것처럼 맛있고 만족스러운 것을 요리해야 해. 이제 케첩 좀 추가하고 서빙할 수 있어. 아, 준비됐어.
이봐, 어서 와.
다들 준비됐나요? 와, 다 맛있어 보여요. 저건 뭐지? 좀 무섭네. 이게 문어인가요? 만화에서만 봤는데 먹어본 적은 없어요. 오, 엄청 쫄깃하네요. 마음에 안 들어요. 먹어보고 싶지 않아. 그리고 여기 뭐가 있지? 우와, 케첩과 치즈를 곁들인 스파게티야. 난 이런 게 좋아. 우리 전부 섞어야 해. 이제 먹어볼 수 있네. 오, 너무 맛있어요. 할머니가 항상 이걸 요리해 주셨어요. 정말 좋네요. 하지만 특별한 것을 원해요. 여기 뭐가 있죠? 믿을 수 없어요. 이건 단 마멀레이드 파스타예요. 이런 건 처음이에요. 마멀레이드를 먹어볼게요. 오, 정말 맛있어요. 이 모든 마말레이드를 먹고 싶어요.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와 마지막 것도. 마멀레이드 파스타 자체가 정말 달콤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냠, 냠.
아, 정말 좋다. 너무 기뻐. 피비가 마음에 들어 해서 정말 다행이야.
오.
그리고 너가 이겼어, 여동생. 네가 최고야. 내가 또 이겼어. 정말 꿈이 아닌 거 확실해? 나는 행복해.